고객님, 시술이 다 끝나고 나서 1년 정도 뒤에 오셨잖아요. 생활이 어떠셨어요?
엄청 편했어요. 회사에서도 원래 제가 전장회사라서 이제 재전모 같은 거를 쓰고 다녔었는데 시술 받고 나서 이제 모자를 일단 안 써도 되고, 주변에서도 이제 어떤 분은 머리카락이 자랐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가장 잘 됐다고 느꼈을 때가 미용실을 갔는데 두피 문신 한 줄을 몰랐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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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그리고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간만에 이렇게 볼 때마다 놀랍다고 얘기하고, 친구들도. 그러니까 엄청 자신감도 높아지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엄청 만족하고 살고 있어요. 모든 게 머리에 집중이 돼 있었다가 이게 풀려버리니까 이제 다른 것도 보강하게 되더라고요.
음,
이제 제 몸에 대해서.
음.
제 자신의 투자한 돈 중에 제일 안 아까운 것 같아요.
두피 문신을 해서 불편한 점 있었어요?
불편한 게 있을 수가 없죠? 있으면 이상한 거 아닌가? <laughs> 어쨌든 제가 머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온 건데, 이 두피 문신 말고도 뭐 탈모약도 찾아보고 다 했는데 그 약을 또 끊으면 빠진다는 그런 뭐 얘기들이 돌기 때문에 불안에 떨면서 살 바에 차라리 그냥 문신을 해가지고 마음 편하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엄청 찾아봤죠.
네. 불안감도 있고, 예, 심리적인. 네.
그러다가 인더스칼프 평택점 여기를 이제 찾아보게 되고 나미쌤이랑 상담하고 좋은 결과를 얻었죠.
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, 선택할 때 어떤 것 같아요?
퀄리티. 여러 사례들 보니까는 이게 나중에는 퍼져가지고 큰 점처럼 보이기도 하고, 어쨌든 문신이라는 게 한번 새기게 되면은 몸이 아니라 이제 머리 쪽이다 보니까는 고심 끝에 왔는데, 여기 가장 좋은 점은 나미쌤 마음에 안 들면 집에 안 보내줘요. 그러니까 퀄리티는 뭐 말 안 해도 당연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퀄리티는.
네.
그 정도로 엄청 꼼꼼하게 잘 봐주세요, 진짜.
두피 문신 하고서 가장 좋아하시는 분 있을까요, 주변에?
제 와이프랑 애들이죠.
네.
같이 사는 가족한테 좀 당당할 수 있다는 게 아무래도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
그리고 여름이나 이런 물놀이 계절 때 계곡이나 바닷가 같은 데 가도 항상 모자를 썼거든요.
음.
그리고 거의 안 갔죠, 머리 때문에.
이번 여름에 다녀오셨어요?
이번에는 계곡, 워터파크 다 갔다 왔습니다.
네. 네.
뭐 계곡이나 이런 데 갔을 때 그냥 당당하게 모자 벗고, 뭐 옆에 와이프도 엄청 이제 좋아하고.
아, 그러셨어요?
왜냐면 와이프는 제가 이제 자존감이 올라가는 게 옆에서 보여지니까 와이프도 그것 때문에 더 좋아하죠.
비용적인 부분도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. 시술을 받고 나서의 그 금액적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금액적인 부분, 솔직히 부담은 됐죠. 받기 전에는 그렇게 느꼈어요.
음,
왜냐면 작은 돈이 아니다 보니까 이 돈을 주고 만약에 했을 때 잘못되면 어떡하나 뭐 이런 마음도 있었고, 마무리가 다 되고 거울 보는 순간 그런 게 다 사라졌습니다.
음,
금액을 썼다는 거에 아깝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, 저는 물가가 오르니까 당연히 가격도 올랐다고 생각을 했는데 엄청 낮아졌어요. 와, 여러분들 오시면은 뭐 가격적인 거는 어차피 오셔가지고 상담하시겠지만 정말 안 아까우실 거예요.
네,
정말 그만큼 가격도 많이 인하됐고, 저는 그 금액을 듣고 이 정도의 퀄리티에 그 정도의 금액, 솔직히 저는 이 결과와 금액은 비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이만큼의 퀄리티가 나왔으니 이만큼의 금액이 나왔다. 그러니까 제가 받았을 때 당시 금액은 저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만족을 했어요. 정말. 근데 지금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저는 뭐 그냥 오죠. 바로 오죠.
무조건이죠?
예.
그쵸?
저는 한번 받아봤으니까 이미.
네, 해보셨으니까 아니까.
예. 전 아니까. 저 같으면 바로 와요. 카메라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, 뒤에.
어디요?
<laughs> 뒤에 있어요.
이거 한번 올려드릴게요.
<laughs> 대박.
이걸로 끝내겠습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